안녕하세요. 오늘은 혈관 건강에 좋은 열무로 된장 무침을 해볼 건데요. 끝까지 시청하시고 맛있는 반찬 레시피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재료에 대한 내용은 아래 더보기를 참고하세요.
열무된장 무침에 들어갈 양념을 만들기 위해 믹싱볼에 다진 마늘 1큰술 넣어주세요. 다진 대파도 1큰술 넣어줍니다. 양조간장 1작은술, 고춧가루 1작은술, 깻가루 1큰술, 된장 1큰술, 조금의 단맛을 위해 올리고당 1작은술, 된장 무침에 잘 맞는 들기름 2큰술 넣고 섞어서 양념장 만들어주세요. 냄비에 물을 끓여 소금 반 스푼 넣고 열무를 줄기부터 넣어 데쳐주세요. 저희는 열무 줄기가 굵은 거라 2에서 3분 데쳐주었는데요. 데치는 시간은 열무의 굵기에 따라 조절해주세요. 열무나물 무침에는 가급적 어린 열무를 구입해서 하시는 게 좋지만 줄기가 조금 굵어도 아삭한 맛이 좋은 열무 무침을 할 수 있습니다. 데친 열무는 찬물에 두세 번 헹구어 열기를 식혀주세요. 찬물에 헹구어준 열무는 물기를 짜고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나물을 데쳐 무칠 때는 물기를 너무 꼭 짜면 수분이 없어 맛이 없을 수 있는데요. 어느 정도 수분을 남겨두는 게 좋습니다. 양념장을 만들어 두었던 믹싱볼에 열무를 담고 조물조물 무쳐 열무된장 무침 완성합니다. 건강에 좋은 열무를 간단하지만 맛있는 밥반찬이 될 수 있는 열무된장 무침 오늘 한번 해보세요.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